배우 조진웅의 과거 소년범 전력을 보도한 기자들이 소년법 위반 혐의로 고발됐습니다.
지금 조진웅 배우에 관한 객관적인 정보를 취합해 보면 고2 때 소년보호 사건이라고 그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. 그러면 소년법 적용이고 소년법에는 형사처벌과 다른 이념과 제도를 두고 있는데 소년보호 처분은 기본적으로 67조에 성인이 되면 그 소년보호 처분의 선고의 효력이 소멸됩니다. 아예 그 처분이 없는 것으로 하는 것이고 32조 6항에 따르면 장래 신상에 어떠한 영향도 미쳐서는 안 되는 겁니다. 이 부분을 보장하기 위해서 소년법 70조가 조회도 금지시키고 확인도 금지시킨데 이것을 위반했다. 여기서 보관하고 있는 소년보호 처분 기록이 유출됐다. 이게 유출되지 않고서는 도저히 기사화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?
김 변호사는 소년법은 다시 시작할 기회를 위한 법이라며 수십 년 전 과오를 공개하는 것이 알 권리인지 되물었습니다. 언론의 공익성과 사생활 보호를 두고 의견이 갈립니다. 김 변호사는 앞서 조진웅을 레미제라블의 장발장에 비유하며 한 번의 실수가 평생 낙인이 되고 있다고도 했습니다.
은퇴는 본인의 선택의 문제고 저는 조진웅 배우를 몰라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특별히 이야기할 거리는 법률가로서 없어요.
한편 소속사는 미성년 시절 잘못은 있었지만 성폭행과는 무관하다고 밝혔으며 논란이 커지자 조진웅은 6일 모든 활동 중단을 선언하며 은퇴를 발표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또 다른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조진웅 씨가 2010년대 한 영화 회식 현장에서 후배 배우가 노래 부르는 것을 거절하자 조진웅 씨가 젊은 배우에게 얼음을 붓고 폭행을 가했다며 폭로했습니다. 이에 따라 소속사 사람엔터테인먼트에서는 조 씨가 모든 연예 활동을 마치고 은퇴해 드릴 말씀이 없다라고 밝혔습니다.